국민 반찬통 중에 하나인 크리스탈. 자, 크리스탈은 있으면 있는 대로 쓰이죠. 있으면 있는 대로 쓰이는데, 자, 실 뚜껑이 조금 색깔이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어요. 자, 빨강 버건디 색깔. 자, 버건디로 크리스탈 대형, 중형, 소형. 자, 우리 국민 반찬통이죠. 큰 거, 중간, 작은 거 이렇게 골고루 잘 쓰이는 크리스탈 신상품. 자, 지금 이 크리스탈 3개를 어떻게 행사를 하느냐. 이거 3개를 구매하시면 또 신상으로 나온 블랙. 자, 모던한 거 좋아하시죠? 젊으신 분들. 버건디를 주문하시면 블랙을 그냥 드립니다. 똑같은 사이즈로 그냥 드립니다. 자, 그래서 멤버분들이 내는 가격은 얼마냐? 58,770원. 58,770원에 이 두 개 사이즈가 갑니다. 자, 그러면 이 세 개 반 세트가 29,400원이 되는 거예요. 자, 29,400원 나눔으로 드리겠습니다. 색깔만 선택하시면 됩니다. 나는 버건디가 좋아. 나는 블랙이 좋아. 신상 한번 경험을 해볼래요 하시는 분들 반 세트 3개, 대중소 딱 3개 29,400원에 가지고 갈 수 있는 또 특별 혜택을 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 5월달 경품을 제가 또 발표를 해드릴게요. 자, 일단 5월 한 달간, 5월은 4주예요. 4주인데 5월 한 달간 특대상. 자, 특대상은 이게 가격이 10만원 정도 합니다. 이제 가격이 올라서 9만 몇천 원이었는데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10만원 정도 하는 다용도로 쓰이는 멀티. 자, 뚜껑은 접시로도 쟁반으로도 쓸 수 있고, 자, 그리고 이거는 바구니, 깔판, 물빠짐 여기에 나눔으로 딱 이렇게 하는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. 나눔. 자, 그리고 밑에는 볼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덮으면 볼로도 기능이 되겠죠. 자, 얘를 이번 달 특대상으로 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이거는 나눔 많은 여러 가지 기능으로 쓸 수 있어서 좀 이게 사용 가치가 좀 높을 것 같아요. 자, 이거를 특대상으로 제가 뽑았습니다. 이거는 5월 마지막 시간 또 제가 5월달 끝나고 이번 8시 이때쯤에 제가 또 경품 추첨을 또 해드릴게요. 오늘 처음 들어오시거나 그리고 재방송을 혹시 기회 돼서 보신다면 재방송은 100%를 보셔야 돼요. 본방은 80% 이상, 재방은 100% 이상, 100%를 보시면 제가 가지고 다니는 뚜껑 있는 밀폐가 100% 되는 뚜껑 있는 컵, 핸디컵을 그냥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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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여해 주시고 소개도 조금 해주시고, 자, 5월달 또 같이 함께 4월달에 너무너무 감사드렸고 5월달에도 함께 공유하고 함께 힘이 되는 우리 프로 라이브의 힘을 이제 또 더 키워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을 여기까지 하고 편안한 밤 되세요. 고맙습니다.